청도천의 조황 확인차 시작했던 짬낚시에서 예상외의 소나기 입질을 확인했던 수은. 팔이 아플 정도로 쉴 새 없던 입질이 오늘도 이어질지 알 수는 없지만 이런 귀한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기 아쉬워 제작진과 함께 새벽 출조를 감행한다.
어제 제가 여기 청도천에 오전 짬낚시를 한번 해보니까 정말 <laughs> 팔 아파서 낚시를 못할 정도로 붕어가 저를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급작스럽게 연락이 되어서 오늘은 새벽 타임, 아침 타임 이렇게 해서 한번 낚시를 해보려고 새벽 3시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니까 물 소리 들어보니까 고기 노는 소리 듣기는데 어제와 같이 똑같은 피딩이 터졌으면 싶은 바람으로 한번 내려가서 해봅시다. 어제 저녁까지는 잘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저녁에 한 8시, 9시까지 하고 그 뒤로는 낚시를 안 했는데, 자, 지금 가서 한번 시작해 봅시다. 자, 낚싯대 다 걷어 놓고 갔거든, 케미를.
전날 진행했던 낚시에서 기대 이상의 조과를 확인하고 새벽 출조를 감행한 수은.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른 것이 낚시이긴 하지만 청도천의 붕어를 믿어보기로 한다.
또 갔다 저거. 왔어! 자, 오자마자 입질 옵니다. 하하, 곧 또 오다가 고기 감냐? 자, 앞에 옆에 낚싯대 줄에 감아버렸어. 자, 지금 와서 미끼를 놓고 있는 상황인데 벌써 입질을 세 번 했어, 세 번. 옆에 거 짧은데 두 번. 카메라 세팅 중에 입질을 해서 챔질을 안 하려다가 요거는 좀 묵직하게 올라와서 챔질을 해봤습니다. 자, 거의 뭐 한 29, 30 가까이 되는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야, 요번 비 오고 나서 이 수로 쪽에 붕어들이 많이 유입됐습니다. 저는 어제 이 시간대에 팔이 아플 정도로 <laughs> 진짜 팔이 아플 정도로 붕어가 얼마나 많은지 낚싯대를 못 폈어요. 낚싯대 4대 갖고 낚시를 했는데 지금 오늘 또 넣자마자 입질을 하네요. 일단 스타트는 예상대로 나오네요. 대피다가 입질이 옵니다. 오이구, 어허이, 자연 방생돼 버렸다. 너무 오래 잡고 있었나? 자, 두 번째 붕어 또 한번 기다려 봅시다. 자, 여기는 청도천 중류 쪽에 해당하는 포인트입니다. 야, 이 포인트 전날 많이 나왔는데 올 때마다 깡이었습니다. 그걸 한 깨보려고 이렇게 새벽에 한번 모여 봤습니다. 지금 대를 피자마자 입질이 들어오니까 뭐 아침까지 하면은 최소 10마리는 안 잡겠나 싶습니다. 아이고, 요건 헛방이다. 지금 막 대를 피고 있는데도 입질이 막 들어와요.
혹시나 하던 마음을 역시나로 바꿔주는 첫 붕어가 대편성을 하는 도중 인사를 건넨다. 붕어의 활성도는 좋지만 시간이 넉넉지 않은 관계로 서둘러 대편성을 마무리했다.
이건 작다. 자, 두 번째 붕어 작네요. 요게 뭐 거의 제일 작은 씨알일 겁니다. 지금 나오는 씨알 중에. 이건 빵도 별로네. 한 7치, 예, 7치가 거의 제일 작은 씨알이더라고요. 여기는 작년에 강 정비 사업을 해서 평탄화 시킨 포인트입니다. 뭐 나무나 뭐 이 풀 같은 것들이 유속을 방해하는 것들을 다 작년 겨울에 밀어서 평탄화 시킨 곳입니다. 작년 초봄에는 고기가 거의 안 나오다가 요번에 장마 때 큰 비가 지면서 고기들이 많이 유입이 되었어요. 그리고 또 수초 때도 잘 발달이 되고, 제가 앉은 포인트가 옛날에는 수심이 많이 깊었던 포인트인데 평탄화 되면서 수심이 많이 얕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일 깊은 곳이 한 1.2m 정도 되고요. 그 다음 얕은 곳은 한 80, 60cm 올라온다. 왔어! 자, 울고 힘쓰는 거 봐라.
자, 이러기 위해서 오늘 <laughs> 새벽에 보자고 했습니다. 이게 또 뭐 계속 이어질지 안 이어질지 몰라서 일단 물색 좋고 붕어가 나올 때 하루라도 빨리 촬영을 해야지 그래도 시청자 여러분께 이렇게 잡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또 하루 이틀 뒤에 해버리면 상황이 어떻게 변경될지 모르니까 오늘은 조금 무리수를 둬서라도 새벽에 이렇게 나와서 찍고 있습니다. 서서히 멀리서 동이 트기 시작했네요. 여름이라서 해 뜨면은 거의 낚시를 못할 정도로 뜨겁습니다. 이제 뭐 입질이 오고 안 오고를 떠나서 해 뜨면은 괴롭습니다. 괴롭기 전에 최대한 한번 낚아 봅시다.
고만고만한 붕어들이 연거푸 어신을 보내는 동안 산 너머에선 희미하게 먼동이 터온다. 해가 뜨고 나면 낚시가 불가능할 정도이기에 지금 이 순간을 귀하게 보낸다.
어제도 오후에 와서 해보니까 그냥 붕어들이 바닥에 깔렸어요. 어제도 데피다가도 막 잡고 이랬는데 아무래도 이제 뭐 촬영하면은 조명하고 이런 게 키고 뭐 이러다 보니까 붕어들이 조금 예민해지는 것 같습니다. 찌립찌 왔어. 야, 뭐 70칸에 이런 게 날아오노. 저 수초 넘겨친, 부들 넘겨친 70칸. 그렇게 뭐 씨알은 안 크지만은 자, 이제 동이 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최대한 많이 낚아야 되는 시간인데 오늘 입질 빈도수는 좀 많이 떨어지네요, 어제보다는. 예, 여기는 배스, 블루길, 그리고 잉어, 붕어, 뭐 가물치 모든 어종이 다 있습니다. 여기는 좀 좋은 점은 잡어성어가 없어요. 여긴 다른 보에 비해서 뭐 살치, 뭐 마자 이런 잡어성어가 적기 때문에 낚시하기에는 굉장히 편합니다.
일단 옥수수나 뭐 글루텐에 입질만 왔다 하면은 붕어 아니면 잉어. 근데 붕어 비중이 많이 높고, 작년에 여기 잉어 때문에 낚시를 못했습니다. 잉어 쭈레기, 예, 잉어 발갱이 하는 거 요만한 거, 손바닥만한 거, 손바닥만한 녀석들이 미끼 안착되면 바로 입질을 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낚시를 못했던 곳인데 거의 원래는 또 잉어 치어들이 많이 빠지고 거의 붕어들이 많이 들어와서 입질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아침에 한 3시간 낚시를 하고요. 그리고 저녁에 1시간, 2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총 낚은 붕어 수가 거의 한 40마리? 예, 한 4, 5시간 만에 한 40마리 낚았습니다. 그만큼 입질이 어제는 폭발적으로 들어왔습니다. 정말 붕어가 제 팔에 엘보를 주려고 작정을 하고 덤비는 것처럼 막 진짜 입질이 정말 예술적으로 폭발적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순조롭게 낚시가 진행되고는 있지만 아침 햇살이 붉게 퍼지는 풍경에 살짝 조급해진다. 아직 해가 떠오른 것은 아니지만 아침 시간이 일찍 찾아오는 계절이기에 좀 더 집중하려 한다.
입질, 입질, 입질. 왔어. 아이고, 쪼매난 게 이게 옆으로 찌를 쭉쭉 끌고 댕기. 그나마 좀 인기척 적은 자리 저쪽에서 입질이 들어오네. 어제보다 씨알이 확실히 작아졌네요. 와, 어제는 작은 게 7치, 뭐 그것도 몇 마리 안 나왔는데 씨알이 확실히 작아졌습니다. 모르겠어요. 이게 하루 상간에 좀 차이가 나긴 나네요. 일단 동투고 나서 봐야 될 것 같아. 동투고 나면은 어제 같은 경우 씨알 좀 컸으니까 지금 씨알이 뭐 5치도 나오고 이러네요. 어제는 제가 새벽 4시경에 와서 첫 번째 대를 피니까 첫 번째 때에 입질이 하고 <laughs> 두 번째 대를 피니까 두 번째 때에도 입질을 하고, 그래서 그 한 개씩 잡으면서 대편성을 하니까 4대 이상 못 피겠더라고요. 와, 얼마나 입질을 하는지 진짜 누구 말대로 고기가 바닥에 깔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4대 펴가 겨우 아침까지 낚시를 하고 이제 촬영을 하려고 맘먹고 어이구, 그런데 빠져버렸다. 지금 멘트 하는 상황에서도 입질이 계속 오죠. 예, 촬영하려고 마음 먹고 대편성을 이제 총 10대, 12대를 깔았습니다. 깔고 나니까 어제 오후죠. 그러니까 오후에도 오니까 입질이 뭐 폭발적으로 들어오더라고요. 대피는 족족 입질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야, 깡은 면하겠다. 그래도 시청자 여러분께 한 대여섯 마리는 보여드릴 수 있겠다 싶었거든요. 근데 오늘 또 씨알이 작아지네요. 어제보다. 평균 씨알이 한 28cm, 뭐 한 30cm 전후로 나왔습니다. 8시까지 해서 어쨌거나 월척 한 2마리 정도는 잡아봅시다. 야, 그래도 징크스 깬 게 어딥니까? 여기 징글징글하다. 막 전날 고기 16마리 잡아서 촬영 들어오니까 입질 없고 징글징글 했던 곳입니다, 진짜. 지금은 옥수수 위주로 쓰고 있는데요. 어제 글루텐하고 써보니까 글루텐이 씨알이 잘 더라고요. 그래서 옥수수만 지금 딱딱한 거, 그것도 옥수수 딱딱한 것만 골라서 쓰고 있는데 입질이 좀 뜸해지면은 글루텐을 써볼까 싶습니다. 어제는 뭐 입질이 많이 들어와서 딱딱한 옥수수만 골라서 뭐 심지어 두 알, 세 알도 끼워서 썼는데 오늘은 입질 빈도수가 좀 떨어지니까 좀 이따가 글루텐을 개어서 한번 써볼게요. 입질이 많이 들어올 때는 어차피 씨알 선별을 위해서 옥수수 쓰는 게 낫고, 입질이 적게 들어올 때는 글루텐 쓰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아침 햇살이 수면을 물들여가는 시간. 채비를 점검하는 중에도 입질은 계속된다. 비록 잔씨 아래 붕어들만 모습을 보여 아쉽긴 해도 찌맛은 충분히 즐겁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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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이야, 이거는 대를 차버렸어. 잉어야? 잉어다, 잉어. 깜짝이야. 대를, 찌를 봤는데 방금 보고 옆에 거 던지는데 대를 갑자기 확 차버리네. 성질이 급해, 잉어들이. 작년보다 씨알 조금 커졌네요. 작년에는 요거 반만 했어요. 잉어 살이 좀 포동포동하게 쪘네. 잘 먹었네. 70칼 왔어. 우와, 이거 먹고. <laughs> 이야, 순간적으로 힘을 팍 쓰네.
얘는 찌를 끝까지 들고 옆으로 막 씩씩씩씩 가더라고요. 그래 좀 큰 녀석인 줄 알았더만 7치. 햇빛이 완전 레이저다, 레이저. 다 태우겠다, 다 태우겠어. 입질이 약해지네. 중간에 거 왔어. 아, 옆에 주름 가만. 한번 예신 한번 딱 하고 살짝 올렸다가 그다하고 다시 입질이 들어오네요. 한 9치? 어제 요대 입질을 많이 받았던 데인데 오늘은 처음 들어온 입질입니다. 자, 오늘 대편성은 28부터 70칸까지 총 12대를 편성했는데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뭐 한 4대만 펴고 해도 되지만은 확실히 하루가 지나니까 입질 빈도수가 확 떨어지죠. 그래서 총 12대를 피고, 포인트 여건 자체가 이 수초가 이렇게 골고루 분포를 하다 보니까 짧은데 긴데 이렇게 다양하게 공략 중입니다. 산발적으로 했더니까 입질 빈도수는 좀 떨어지는 것 같고요. 입질이 오면은 좀 그래도 좀 큰 씨알이 낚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방금 것도 한 9시 정도 되는데 조금 씨알이 커졌네요, 아까 전보다. 야, 요 자리가 뒤에 던지면은 언덕에 얹혀버리고 앞에 던지면 또 저 골에 확 빠져버리고 그러네요. 아, 이제 동이 트니까 입질이 끊기네요, 완전. 이제 떡밥을 써서 또 달달한 미끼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6시 반 정도 됐는데도 어우, 뜨겁습니다. 이제 원래 떡밥을 안 썼던 거는 이제 씨알이 좀 작은 녀석들이 많이 덤벼서 안 썼는데 지금 아예 씨알 작은 것도 안 덤비고 분명히 고기는 큰 것들이 한 번씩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입질이 없으니까 좀 달달한 미끼로 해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이 자리가 생자리였어요. 제가 작업을 풀치고 내려와서 앉았는데 첫날에 100마리가 나오면 둘째 날은 50마리 나옵니다. 그 다음에 3일째 되는 날은 거의 한 10마리 수준으로 줄어들어 버려요. 첫날에 제가 40마리 잡았으니까 오늘 둘째 날이죠. 촬영하는 날 둘째 날에 거의 지금 한 10마리 가까이 잡았으려나? 거의 한 4분의 1로 줄어버리. 다음 날 돼버리면 한 3마리, 2마리 뭐 이런 식으로 확 줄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촬영 또 나올 때 촬영해야 되고 붕어가 나올 때 잡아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야, 어제 짧은데 두 대 입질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오후에도 그렇고 오늘 대필 때 한 두 번 받았던 게 다고. 야, 고기가 안 무네요. 요 짧은데도 입질 잘 들어왔는데. 자, 글루텐 미끼에 입질이 올려나.
해가 완전히 뜬 후에도 입질은 이어지지만 씨알은 크게 변하지 않아 아쉽다. 더 낚시를 이어가기에는 더위가 부담스럽고 이렇다 할 반전을 기대하기도 어려운 상황이다.
아침 8시가 되니까 뜨뜻한 열기가 막 올라옵니다. 아, 여기 청도천에서 이틀간 낚시를 해보았는데요. 입질 시간대가 오전 새벽 한 4시부터 아침 한 7시까지 그 시간에 집중되어서 오늘은 완전 밤낚시보다는 짬낚시 개념으로 하루 낚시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만큼은 안 나왔어요. 저는 최소 못 잡아도 한 10마리 이상은 안 낚겠나 싶어서 급하게 피디님하고 스케줄을 맞춰서 이렇게 촬영에 임했는데 한 7, 8마리 낚았나? 뭐 작은 씨알 포함해서 어쨌든 생각보다 입질도 적게 오고 그리고 고기 노는 것도 그렇고 어쨌든 생각만큼은 붕어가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저번 장마 때 비가 많이 내렸어요. 한 300mm 오면서 물이 많이 불어서 고기들이 많이 유입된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이렇게 생자리, 수초가 잘 발달되어 있고 남이 안 한 자리에 큰 물이 지고 나서 한번 낚시를 해보시면은 의외로 진짜 바쁠 정도로 대박 조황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망태기에 있는 고기는 방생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더 있다가는 진짜 헉헉거릴 것 같습니다. 아이고, 옆에 일행들도 뜨거워서 그런지 이제 슬슬 대를 젓기 시작하네요. 다음번에는 저수지권이나 아니면 좀 더 큰 씨알의 붕어 나오는 곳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